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권순활입니다. 국민의힘 당대표 후보 5명 중에서 윤석열 전 대통령 탄핵 반대파로 자유파 국민들 사이에서 2명의 유력 후보로 꼽히고 있는 김문수 후보와 장동혁 후보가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좌익 정권에 대한 선명한 강경투쟁 메시지를 쏟아냈습니다. 김문수 후보는 오늘 서울구치소에 수감 중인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이재명 정권의 인권 침해 문제를 정면으로 거론하면서 민주당 새 당대표로 선출된 정청래는 극좌 테러리스트로 저는 극좌 테러리스트와는 어떤 경우든지 악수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김 후보는 또 이재명 정권 집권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을 대한민국 체제를 전복시키려는 체제 전복 세력이라고 규정하고 자유민주 체제 수호 세력과 자유민주 체제 전복 세력과의 대결이라는 프레임 전쟁으로 강하고 선명하게 싸워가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장동혁 후보는 내란이자 내란 공범이란 말을 아무데나 갖다 붙일 거라면 줄탄핵과 줄특검으로 계엄을 유발하고 정권을 찬탈한 주범인 정청래 대표와 더불어민주당이야말로 내란 교사범이자 내란 주범이라고 직설적으로 비판했습니다. 장 후보는 또 전직 대통령에 대해 망신주기식 수사를 자행하는 정치특검에도 경고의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김문수, 장동혁 두 당대표 유력 후보의 선명한 대여투쟁 메시지 소식과 함께 김소연 변호사가 이준석과 천하람 등을 정치자금법 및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고발했다는 소식도 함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힘 8.22 전당대회에 출마한 김문수 당대표 후보는 오늘 윤석열 전 대통령의 이른바 구치소 내 속옷 저항 운운하는 논란을 두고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 자체가 엄청난 인권 침해라고 강력히 비판했습니다. 김문수 후보는 오늘 국회에서 열린 투게더 포럼에 참석해서 이런 구인은 교도소장이 절대 못하는 거고 법무부 장관도 못하는 것이다. 이건 분명 이재명 대통령이 모르고는 할 수 없다고 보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냐라면서 이같이 말했습니다. 김 후보는 저도 감옥에 2번 가서 2년 반을 살았다. 누가 옷을 입었다 벗었다 얘기하는 자체가 재소자에 대한 인권 침해라면서 전직 대통령의 인권이 이렇게 짓밟히는데 일반 국민의 경우는 어떻겠나. 많은 변호인과 인권을 사랑하는 인권단체에서 강력히 항의하는 게 맞지 않겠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재명 대통령 이 사람은 어떤가? 재판을 5개 받는 범죄자가 맞지 않나라고 했습니다.
신임 더불어민주당 대표인 정청래에 대해서는 아시는 것처럼 이 사람은 극좌 테러리스트다. 미 대사관저 담을 타넘고 들어가서 사과탄을 던지고 이런 사람이 극좌 테러리스트 아닌가라며 저는 극좌 테러리스트와는 어떤 경우든지 악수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국무총리 김민석의 형 김민웅 씨의 글을 봤나? 트럼프 대통령은 제국주의 끝판왕, 대한민국 전쟁터로 몰고 가는 동맹이라고 한다. 이런 사람들이 득실득실한 게 바로 민주당이라면서 국민의힘을 해산시키기 전에 민주당을 먼저 해체해야 한다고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김 후보는 필리버스터가 안 되면 전 국민이 나서서 국회에 대해 대통령에 대해 강력하게 압박해야 한다면서 이 나라의 민주주의를 지키는 데는 피가 필요하다. 이런 때일수록 우리 국민들은 소수가 되더라도 반드시 이 깜깜한 어둠을 밝히기 위해 횃불을 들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오늘 열렸던 투게더 포럼 시국 토론회는 조정훈 의원이 주관해서 국회의원 회관에서 개최됐고 한국사 강사 출신인 전한길 씨의 유튜브에서 생중계됐습니다. 그리고 오늘 발표는 신평 변호사가 맡았습니다. 이날 현장에는 김문수 후보 외에도 최고위원으로 출마한 김민수, 김재원, 장영하, 양향자 후보 등도 함께 자리를 했습니다. 김문수 후보는 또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서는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을 체제 전복 세력이라고 규정하면서 이들과의 싸움을 전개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김 후보는 이재명 당대표 시절에 시작된 야당 말살 획책이 신임 정청래 대표로 이어졌다. 그 일성이 소위 내란 척결이라면서 이같이 밝혔습니다. 김문수 후보는 계엄령을 근거로 한 내란 정당이라는 허울을 내세워 자유민주 세력을 괴멸시키려는 것이 저들의 의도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어서 이들이야말로 반미, 친북, 종북 세력이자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 체제를 전복시키려는 세력이라고 규정했습니다. 김문수 후보는 이러한 자신의 규정을 프레임 전쟁이라고 정의하면서 자유민주체제 수호 세력과 자유민주체제 전복 세력 간의 대결이라는 프레임 전쟁, 이제 강하게 선명하게 싸워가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정권의 힘이 국민의 힘을 이길 수 없다는 것이 저의 확신이라면서 모두 힘을 합쳐나가면 반드시 우리가 이긴다고 덧붙였습니다. 장동혁 당대표 후보도 더불어민주당과 정청래, 이재명 정권에 대한 강력한 투쟁 의지를 밝혔습니다. 장동혁 후보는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정청래는 내란 교사범이자 내란 주범이다라는 강도 높은 제목의 글을 올렸습니다.
장 후보는 내란 세력 척결, 정청래 대표의 취임 일성이다라면서 계엄 유발러인 정청래 대표가 할 말은 아니다. 내란이라는 말과 내란 공범이란 말을 아무데나 갖다 붙일 거라면 줄탄핵과 줄특검으로 계엄을 유발하고 정권을 찬탈한 주범인 정청래 대표와 더불어민주당이야말로 내란 교사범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어서 반드시 당대표가 돼서 국민의힘을 내부 총질 세력 없는 단일 대우 정당으로 만들고 이재명과 정청래 그리고 더불어민주당에게 계엄 유발의 책임을 물을 것이라고 다짐했습니다. 장동혁 후보는 또 아울러 전직 대통령에 대해 망신주기식 수사를 자행하는 정치특검에도 분명히 경고한다면서 망신주기 수사는 특검의 본질이 아니고 정치행위다. 법 앞에 평등은 좌로나 우로나 위로나 아래로나 치우침이 없어야 한다면서 전직 대통령에게 특권이 주어져서도 안 되지만 부당한 인권 침해도 있어서는 안 된다고 역설했습니다. 장 후보는 대다수 국민들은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재판 중단이야말로 건국 이래 최대 사법특혜, 사법불평등이라고 인식하고 있다. 지금 법은 전직 대통령에게는 한없이 무자비한 방향으로, 현직 대통령에게는 한없이 자비로운 방향으로 흐르고 있다면서 법이라는 강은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흘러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김문수 후보나 장동혁 후보가 밝힌 내용들 100번 옳은 이야기들이죠. 그리고 현재 5명의 당대표 후보들 중에는 누가 뭐래도 이 두 명, 즉 김문수, 장동혁 후보가 가장 선명하게 이재명 정권에 대한 투쟁, 더불어민주당에 대한 투쟁, 그런 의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다만 지금 김문수 후보와 장동혁 후보 간의 중요한 차이는 당내 문제에 있어서 한동훈 세력 혹은 당 밖에 있는 이준석 세력, 이런 세력들에 대한 시각차가 상당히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김문수 후보는 이재명 정권에 저항하기 위해서는 단 한 명의 국회의원이라도 필요한 만큼 한동훈이든 혹은 당 밖에 이준석이든 이런 세력까지 같이 품고 가자, 이런 입장이고, 장동혁 후보는 한동훈 세력 같은 계속 안에서 내부 총질을 하는 그런 세력이라면 정리하고 나가는 것이 오히려 효과적인 대여투쟁, 대이재명 정권 투쟁이 될 수 있다, 이런 입장입니다. 물론 양쪽 입장에 대해서 다 찬반이 있을 수 있고, 또 어떻게 보면 두 입장 다 나름대로 이해 못할 바는 아닙니다만은 이 부분에 대한 생각은 사람마다 다 다를 수 있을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나는 한동훈 같은 자들은 정리하고 싸워나가야 된다는 쪽에 좀 더 표를 던지는 입장입니다. 왜냐하면 한동훈 세력이나 이준석 세력 같은 그런 세력들이 있어봐야 지금까지의 경험칙상 앞으로도 계속 내부 분탕질이나 치고 오히려 효과적인 대 이재명 정권 투쟁 이런 부분에 걸림돌이 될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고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은 현실적으로 국회의원 의석이 107석인 국민의힘 입장에서 적어도 10석 이상이 되는 한동훈 세력을 정리할 경우 개헌저지선이 무너진다는 김문수 후보의 우려도 이해 못하는 바는 아닙니다. 그런 점에서 두 입장 다 우리가 나름대로 이해는 할 수 있고 또 그에 대한 판단은 유권자, 우리 국민들 개인 개인이 해야 될 몫, 또 권순활TV를 보고 계시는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들 중에도 어느 쪽을 더 중시하느냐에 따라서 약간의 판단들은 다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분명한 것은 5명의 당대표 후보 중에서 적어도 나머지 3명의 탄핵 찬성파, 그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조경태, 안철수, 주진우 이런 사람들이 당대표가 되는 것은 반드시 막아야 되고, 김문수 후보와 장동혁 후보 중에서 좀 더 자기가 선호하는 후보는 있을 수 있지만은 최소한 그 2명 중에서 당대표가 나와야 되고, 최고위원도 최대한 탄핵 반대파들, 예를 들어 김민수 후보라든지 혹은 장영하 후보라든지 또는 가령 김재원 후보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또 평가가 다릅니다만은 적어도 탄핵 반대파라는 점에서는 탄핵 찬성하는 후보들보다는 그래도 좀 더 낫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당대표든 최고위원이든 1차적으로는 지금까지 내부 총질해왔던 한동훈 세력들을 우선 쳐내고 보다 선명하게 대여투쟁을 할 수 있는 그런 당대표, 그런 최고위원들로 새로운 지도부가 구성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김소연 변호사가 이준석 개혁신당 대표와 천하람 의원 등 7명을 정치자금법 및 공직선거법 위반 등의 혐의로 고발장을 제출했습니다. 김소연 변호사는 오늘 서울 광화문 소재 특검청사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김영선 의원 관련 고발장 내용을 정리하면서 이준석, 명태균, 천하람, 김준범, 신성범 국민의힘 의원, 천하람 의원실 강은규 보좌관을 고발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다면서 고발장은 2건으로 신성범 의원이 포함된 사건은 제가 고발 대리를 맡고 나머지는 제가 직접 고발하는 형식이라고 밝혔습니다.
김 변호사는 2024년 3월 1일 새벽 3시 칠불사에서 명태균, 김준범, 천하람, 이준석, 김영선 의원이 모여 홍매화의 신사임당 초상 이미지를 위로 향하게 심고 당선을 위한 주술적 기도를 했다는 진술을 명태균 씨로부터 들었다면서 이는 정치자금법 위반 소지가 있으며 고발장을 제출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해당 홍매화 식재 과정에서 명태균 씨가 신성범 의원으로부터 거마비 500만 원을 받은 사실도 있다면서 이준석, 천하람, 김준범 등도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로 불상의 고발인이 고발하고 제가 대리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김소연 변호사는 또 제가 직접 고발하는 사안은 이준석, 천하람, 강은규, 명태균 씨를 상대로 하는 공직선거법 위반, 정치자금법 위반, 형법상 업무방해, 사전수뢰 및 뇌물공여 혐의라고 밝혔습니다. 김 변호사는 이와 관련해 특검에서 수사 중인 윤석열 전 대통령 내외의 혐의와 같은 맥락에서 명태균으로부터 무상 여론조사를 가장 많이 제공받은 사람은 1번이 이준석, 2번이 김종인이라면서 윤 전 대통령이 무상 여론조사 제공으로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를 받는다면 이준석도 동일한 혐의로 수사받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김 변호사는 이어서 2024년 11월 명태균 씨가 구속되기 전 천하람 의원실 강은규 보좌관이 창원까지 내려와 불상금액의 금전을 제공했다면서 이 부분 역시 정치자금법 위반으로 고발 대상이라고 했습니다. 김소연 변호사는 명태균 씨가 저를 통해 이준석 관련 의혹 제기를 막으려 위협했기에 변호인직을 사임하고 진실을 밝히기로 결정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준석이 칠불사 사건을 뉴스토마토에 먼저 던진 뒤 사태가 확산되자 언론 플레이를 통해 강혜경 횡령 사건과 엮어 물타기를 시도하고 있다면서 이준석 본인이 모든 사태의 중심이자 시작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김 변호사는 오늘 기자회견에 나선 이유에 대해 김영선 의원이 강혜경 관련 5건의 고발을 준비하며 법률적 자문을 구했고 마침 특검의 고발장을 제출하는 자리에서 사건 내용을 상세히 설명드리기 위해 이 자리에 나왔다고 밝혔습니다. 김 변호사는 민주당은 공익신고자를 좋아하는 정당인데 저도 공익을 위해 이 사건의 진실을 밝히고자 한다면서 이 사건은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의 공천 개입이 있었는지 아니면 이준석의 단독 범행인지 특검이 명확히 밝혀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참 희한한 것 중에 하나가 지금 윤석열 대통령 쪽과 가까운 사람들에 대해서는 온갖 형태로 무리한 수사가 진행되는데 이상하게 지금까지 한동훈이나 이준석과 관련해서는 비교적 분명한 혐의에 대해서도 제대로 수사가 진행되지 않고 있는 그런 느낌이 적지 않습니다.
왜 한동훈이나 이준석은 이재명 정권이 뭐 봐줘야 될 그런 특별한 이유가 있는지 그런 의혹을 불식시키기 위해서라도 이번에 김소연 변호사가 고발한 이준석 건에 대해서는 철저한 수사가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권순활TV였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